아, 재수씨 신섭 가냐고요? <laughs> 아니, 그때가 물어봤거든요? 근데 리니지 못하겠대요. 자, 오늘은 이제 지극한 소통방송이고요. 봐봐. 아우, 편하다. 이렇게 방제를 저렇게 달아놔야 어그로가 안 끌려가지고 소통이 잘 되잖아. 그지? 오늘 뭐 소통 거의 미쳤네요. 빵님 어서 오시고요, 형님.
다락기 물결.
아니요. 투사클체는 유학으로 가는 거기 때문에 그냥 쭈구리로 살아야죠. 조용히 있어야지. 언박싱 무과금 난 거 잘 보고 오셨다. 감사합니다. 아니, 근데 이번 신섭은 약간 좀 흥할 수 있는 계기가 있는 게 아트토이가 좀 한 건 한 것 같아. 솔직히 말해가지고 신서버에서 못 쓰게 했어야 되는데 사용이 돼버리니까 너도 나도 15개 사버리는 거야. 그냥 인형부터 뽑고 시작하는 거지. 거대 무덤 가디언 카드 없고요, 저는. 네? 뭐라고요? 어? 아니 뭐야 이거? 아니 이거 언제 먹었어? 야 미쳤다. 아니 이거 졸라 안 나오는 건데 진짜로. 아니 미쳤나봐. 야 무슨 일이야 이게. <laughs> 아니 그냥 소통방송하고 있는데 유튜브 각이 나온다고? 대박이다 이거. 아니 이게 뭐야? 아니 저 몰랐어요 진짜로. 얘기하느라고 나 채팅창만 보고 있었거든요. 아 소통만 하자면서요. <laughs> 아 죄송합니다 형님. 아 이게 무슨 일이냐 진짜. 아 삭제하라고요 형님. 삭제. 삭제? 아 어떡하지? 삭제가 안 돼요 형님. 아 삭제가 안 되네. 삭제하려고 그랬는데. 나이스. 아 이게 안 되네 삭제가. 아 교체하라고? 아 오케이 오케이. 교체 한번. 자, 나 눌러보겠습니다. 이야 리덕무시 올라갔어. 뭐야? 뭐야 이거 하나 올라가는 거야? 뭔가요 이게? 아니 뭐가 먹어서 올리긴 올렸는데 이거 아니 올라가는 게 없네. <laughs> 아니 뭐야, 그냥 이거 하나밖에 안 올라가잖아. 너 뭐 겁나 무슨 막 30개씩 올라가는 줄 알았는데 한 개 올라가네. 이 뭐야 이거 갑자기 유튜브각 나왔네. 자 일단은 제가 변신 좀 해볼게요 형님들. 뭔 일이냐 이게. 기사한테 굉장히 잘 어울리는 변신이네 형님들. 아니 근데 이게 갑자기 나온다고? 아 진짜 깜짝 놀랐다. 아니 누가 얘기했어? 나 진짜 몰랐어요. 거짓말이 아니라. 안 보여. 내가 어떻게 생겼나 보이지가 않아 지금. 잠깐 배려 좀 하자. 뭐야 어디야 여기. 오케이 여기야.
똑같이 생긴 애들끼리 뚝배기 깨버리네요, 그냥. 동족 잡는다고? 아니, 근데 나오는 걸 보셨다고요? 와, 아니, 근데 이게 진짜 실화인가? 근데 어쨌든 뭐 영변이니까 뭐 이거는 못 쓸 것 같고, 그냥 드루가 변신하고, 아니, 그냥 드슬 할게요, 오늘은. 수정구 얘기하다가 말았죠. 오늘 이 정도만 하면 되지 않을까, 컬렉은? 아, 나 그래도 되게 많이 한 것 같은데 아직도 멀었네. 네, 오늘은 컨텐츠가 따로 없네요. 예약된 건이 없습니다. 아, 근데 오늘은 그래도 뭔가 여러 가지 것들을 한 것 같아요. 막 내 거 컬렉 작업도 좀 하고 이것저것 그래도 한 것 같아가지고 나는 기분 좋은데 나만 기분 좋나? 다마를 띄워볼까? 아, 다마 너무 비싸게 올려놨다. 인간적으로 400다이아가 뭐야. 이건 아까 신비팩이나? 심심할 땐 역시 뽑기팩이지. 근데 사냥할 때는 영단으로 하는 게 더 좋더라고요, 형님. 어? <gasps> 야, 뭐야, 이거! 와, 미쳤다, 씨. 와, 대박. 아니, 야, 이게 무슨 일이야. 아니, 그냥 할 거 없어가지고 깐 건데. 야, 미쳤다. 재고랜턴 나왔다. 이거 대박이다. 아, 그러니까요. 저 진짜, 야, 이거 완전 진짜. 저 없었어요, 재고랜턴. 미쳤네. 야, 이게 무슨 일이냐. 그토록 원하던 게 드디어 나왔어? 확정할게요, 형들. 와, 대박. 댐감 무시 때문에. 야, 데미지도 올라갔다. 명중도 올라가. 야, 대박이다. 와, 대박. 깜짝 놀랐네. 갑자기 나와가지고. 아니, 생각지도 않았던 신비팩에서 재고랜턴이 나와? 아, 군사님 어서오세요. 야, 세상에. 나 깜짝 놀랐다, 진짜로. 말도 안 돼. 근데 인형 거의 다 채웠어요. 저 아누비스하고 도구리하고 천상기사 이거만 없습니다, 지금. 영웅은 풀컬이네. 먹기 어려운 거 제외하고 다 먹었어요. 26개 꽉 찼어. 오! 영인 도전 가능합니다. 오! 웬일? 무슨 일이지? 아니, 웬일? 아, 와, 뭐야? 아니, 뭐야, 이거?
군사님 추천 감사요.
아, 군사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니, 이건 리모컨이네? 감사합니다. <laughs> 아니, 나 참, 진짜. 아니, 당황스럽네, 진짜로. 야, 이게 나온다고 또? 아, 이러면은 또 근질거리지, 이거. 아니, 영웅이 또 두 개가 됐어요, 이제. 중복이 다시. 전인도전 또 하나? 설마? 이거 진짜 6번만 어떻게 채우면 하는데? 아, 진짜 딱 한 번만 더 하고 싶다. 전인도전, 진짜로. 아우, 야, 근데 진짜 대박이다. 아니, 패키지는 지금 살 게 없어요, 살 게. 물약, 아, 형님, 근데 물약 111개는 좀 오버 아닌가? 근데 이 형 너무 시간만 날리는데? 물약을 왜 이렇게 드시는 거야? 아니, 이분 깨워드려야 될 것 같아. 사냥을 하네. 오토가 풀린 것 같은데, 지금. 아, 제 거 보고 놀래서 멈췄다고요? <laughs> 뭔 소리예요, 그게. 아, 카베팅으로 몹 죽이는 연습하고 계신다고. 아니, 이러고 그냥 주무시는 거야? 비비기 알바 중이야. 아, 근댐 금명이요? 저 지금 요렇게 나와요. 근댐 211에 금명 252 나옵니다. 아, 마치 저렇게 서있으면 폭젠에 끌려 들어갈 일은 없네. 야, 나 근데 진짜 오늘 대박이네. 방종 직전에 갑자기 재고랜턴, 어? 뭐야, 수호소 왜 이렇게 많지? 이것도 해야겠다. 뭐하지? 이거 방어. 형들 몇 번입니까? 오늘 되는 날인 것 같은데? 아, 느낌은 딱 이거네. 6번이네. 제발. 아씨, 이건 안 되네. <laughs> 아, 이건 안 되잖아. 괜히 좌우대칭 맞추려고 그랬다가 그냥 완전 조졌네, 이거. 아, 잠깐만. 나 지금 이거 봉축 몇 개지? 수호서 하나 있고, 지금 봉축이 내가 아마 없을 텐데. 아닌가? 있나? 그러면 잠깐만. 4개 필요하니까 7장 사야 되는데 얼마지, 지금? 아, 볼게요, 형들. 잠깐만요. 와, 비싼데? 아, 그래, 사. 한번 해볼게요, 형들. 방어 이름 못 참겠다. 좌야, 우야, 형들. 좌우. 좌우로 골라주세요. 좌우. 좌냐, 우냐. 아니, 50%인데 이거는 좀 뚫었으면 좋겠어요, 형들. 우로 갈게요. 이거 막 거의 뜬 것 같은데 지금 막 빛이 막 미쳤는데요? 어우, 다행이다, 씨. 아유, 감사합니다. 방어 올렸다, 방어. 아우, 진짜 힘들었다. 아, 우 하신 분들 감사합니다. 아, 근데 이번 주에 주말 패키지 만약에 나오면 희망은 있겠다. 전인도전 한 번 정도는 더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나올지 안 나올지 모르겠는데 봐야지 뭐.